케토다이어트 완벽정리. 케토다이어트, 탄수화물 섭취를 극단적으로 줄이고 지방 섭취를 늘려 몸을 케토시스 상태로 만드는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케토시스 상태에서는 몸이 탄수화물 대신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식단, 쌀과 밀가루 대신 두부, 콩, 버섯, 김치와 같은 발효식품, 등푸른 생선과 견과류를 통한 건강한 지방을 섭취합니다. 케토다이어트 효과, 단순한 체중 감량 효과를 넘어 만성질환을 역전시킬 수 있는 강력한 다이어트입니다. 임상 연구로 증명된 효과로 당뇨병 개선, 고혈압 완화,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개선, 심혈관 건강 증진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부작용도 주의해야 합니다. 케토플루, 초기 적응 기간에 두통, 피로감, 메스꺼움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전해질 불균형, 미네랄 부족으로 근육 경련, 심장 두근거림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소화 불량, 섬유질 부족으로 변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 신장 결석, 장기적으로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